만나서 반갑습니다.
난 안 반가운데? 못팜 못삼. 아이 뭐야 저기 블라디미르랑 일라오이랑 미스포춘이랑 이즈리얼 진이잖아. 이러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지? 나 AP 가야 돼? AP도 하면서 향로를 가야 돼? 처음에 루덴 간 다음에 향로 가야 되나? 쉴드만 주라고? 그러면은 서포템으로 가는 게 낫겠네, AP보다? 어디에서 높한 거야? 서포터를 하라고? 서포템으로만? 오케이. 탈진은 누구한테 걸어야 돼? 애쉬님 근처에 누가 오면 내가 탈시랜다. <laughs> 탈진을 열심히 써야 되나? 성배 3종 세트? 처음에 그러면 처음 템이 구원, 성배, 향로? 아까처럼? 탈진 블라디? No no? 아니야? 성배 3종 세트 그거 아니야? 성배 구원 향로? 성배를 먼저 가라고? 그 보호막으로 힐 먼저 주게? 그리고 성배에 그런 게 원래 있었어? 예전엔 성배 별로 안 추천했잖아. 바뀌었어? 성배가? 그 원딜이 막 둘 셋 있으면 향로를 빨려 가긴 하는데 애쉬 하나니까 그런 거 아닐까? 피읍 있었다고? 뭐 바뀌었어? 아니 성배 말이야. 성배. 성배가 옛날에는 초창기 때는 살 때는 성배 가지 말라 그랬거든. 막 힐 하는 템 있고 막 이러면. 지금은 성배 구원 향로? 성배 구원 향로?
분명 도움되는 물건일 걸세.
딜 좀 넣으니까. 아 그래?
칼바람 나락에 오신 것 환영합니다.
좀 다르지? 야! 우리도 프로젝트 애쉬다! 투표하세요. 애쉬만 보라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조합이? 좀 걱정되긴 해. 딜을 주면 보호막 추가인가? 응? 뭐라고? 블라디? 블라디가 들어오면 탈진이든 뭐 W든 써야 되지 않아? 변이든? 누군가가 애쉬를 물러 들어온다. 누군지 나도 누군지 몰라. 일단 누군가가 빨간색이 근처에 오면 일단 W를 누르든 F를 누르든 해야지.
야,
오지마! 애쉬 근처 어디로 올라 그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야. 그럼 나 저기 2선만 해야 돼? 애쉬를 위해서?
투표하세요. 투표. 느낌표 투표 1, 느낌표 투표 2. 아야, 아야, 아야. 나 어딨어? 야, 애쉬 보다가 나를 못 찾아. <laughs> 나 어딨냐? 여기 있다. 애쉬만 보자. 애쉬만 보자. 다른 거 몰라. 님들 무슨 사정 있는지 난 몰라. 투표 마감합니다. 5, 4, 3, 2, 1. 깜짝이야. 깜짝이야. 뭐야, 얘 여기 왜 있어? 깜짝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에이, 잔인한 사람들.
적을
한우가 나 데려갔대. 마감했어. 한우가 선택한다. 아, 저기 안 닿네. 진한테. <laughs>
아군이
아, 늦었다. 다시 애쉬를 보자. 뒤에 힐 있어. 아이고. 하는 거야? 뭐가 이렇게 많이 날아와! 야! <laughs> 아이, 깜짝이야. 뭐야, 이거. <laughs> 그러니까! 아유, 양심이 없네, 스킬들이. <laughs> 아이고, 이거 어떡하냐. 이거 괜찮은 거야? 어우, 깜짝이야. 어디가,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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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깜짝이야. 왜 또 저기 더블 킬인데? 아이씨! 아이, 진 누구냐!
파이팅.
아직 처리할 문제가 많다고.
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
<laughs> 아트록스 부활 없어졌어요.
어디서?
애쉬를 지켜야 돼! 힘들다. 내가 죽으면 애쉬한테 쉴드 누가 주냐? 아, 힘들다. 어우, 연속으로 이거 서포트 하니까 빡시다잉. 그래도 되게 중요한 딜러 하는 것보다 낫긴 한데. 아! 아이씨. 아, 이걸 나한테 공을 써야 되나? 되게 망설였는데, 이거. 안 쓰길 잘한 거지? 이거 나한테 공 쓰면 안 돼, 나는. 뭐 적당한 시간에 왔다. 다행이다. 그건 다행이다. 아이템. 우리도 애쉬를 지켜줄 돼지들이 있긴 한데.
제압되었습니다.
누군데, 플로라님이. 아, 일라고. 오, 맞아. 되잖아.
튤립은
막아야 돼! 아이고, 안 된다. 애쉬를 찾아라. 애쉬를 찾아. 으아! 아, 이걸 내가 맞네? <laughs> 마나가 없어.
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보인다고.
누가 먹어? 아이, 포탑 줘야 되냐? 아이, 줘야 돼?
맞아! 보라색만 났어.
잘한다. 하나, 둘, 셋! 좋아.
저 바람도 엄청 몰려가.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아, 궁을 너무 이쁘게 맞아버렸잖아. 아, 이런. 아이씨. 우르르 캉캉 뚝뚝딱. 으아. 향로대. 후두루닥 뚝딱딱 맞아버렸네. 돈이 없어? 아, 내 돈 주고 싶네. 나 125원 있네. 못 주겠다, 야.
튤립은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와! 저걸 피했어, 쟤는. 와. 어디 갔어? 블라디 어디 갔어? 그래서 이제 또 우르르 밀고 가면 또 우리가 시간이 돼. 됐다, 됐다. 와, 알리스타 막 가는 거 봐. 개간지. 오, 멋있어. 역시 소간지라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역시 간지는 소간지지. 깜짝이야. 뭐야, 뭐야. 부쉈어, 부쉈어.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나와야 되지, 밖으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하나, 둘, 셋. 안 되냐? 아이, 야, 야, 야! 아이씨. <laughs> 어이! 나 향로 나왔고. 아, 죽어준 거였어? 아, 그래? 괜찮아? 몰라. 아무튼. 다음 뭐가지? 500원 정도 나오겠네? 500원으로 신발 업그레이드는 못하잖아. 하... 내가 여기서 신발 가도 돼? 500원으로 뭐 하지? 빠른 신발? 이런 거?
어우, 이슬.
뭐, 구원 왜? 구원 왜? 구원 1번? 구원 나 5번인데? 구원 왜? 구원 뭐 어쩌라고? 구원 나 5번이에요. 진화라고? 오른한테 얘기한 거야? 아, 난. 아, 여기다 놔야 돼? 아, 그래? 아, 여기다 놔야지 구원, 그게 바뀌어? 뭐 그래? 왜 그래? <laughs> 변신 없, 아, 상관없다고? 아이, 깜짝이야. 블라디만 어떻게 잘 넘어가도 할만해. 이게 강하다. 밀 수 있을 것 같다. 아, 톡톡 잘 톡톡 때려야 돼. 아, 지금 놀고 있을 때가 아니야.
포탑을 파괴.
고생하셨습니다. 아, 누표 아니고요. <laughs> 찐막까지 하긴 좀 그래요. 10분 남아가지고 찐막 하자고? 마감했을걸? 조합 차이는 아니야? 조합 원딜도 양쪽에 있긴 했어. 근데 우리 알리스타랑 아트록스가 엄청 잘 들어가는 것 같은데? 나만 그렇게 느꼈어? 10분이면 찐막 돼? 일단 애쉬가 제일 잘했어.